캠퍼스를 위하여 청년 대학생들이 마주하는 어려움을 두고 기도합니다. 청년들이 마주한 가장 큰 고민은 취업과 진로 고민입니다. 청년들의 불안하고 걱정되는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비전을 발견하고 진로를 개척해 나가게 하소서. 청년들이 마주한 또 다른 고민은 학자금 대출, 생활비 등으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입니다. 청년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가 가진 것들을 기꺼이 나누게 하옵소서. 코로나 시대에 많은 청년들이 무기력과 우울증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마음에 힘과 의지를 주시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닿게 하소서. 청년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것은 코로나가 아니라 극단적인 선택입니다. 청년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망이 되어 주옵소서. 대학 시절의 첫 만남과 시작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학 시절은 청년들의 가치관이 형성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캠퍼스에서 성경적이고 바른 가치관을 형성하게 하소서. 대학에서의 첫 만남이 사 년 내내 지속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새내기들이 대학에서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고 건전한 관계로 성장하게 하소서. 복음을 듣지 못한 많은 청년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교회가 청년들을 전도하여 캠퍼스 선교가 더욱 뜨겁게 일어나게 하소서. 취업을 위해 스펙 쌓기와 아르바이트로 바쁜 대학생들이 믿음의 훈련을 잘 받게 하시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준비되게 하소서. 캠퍼스 선교를 위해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매년 쉽지 않았던 캠퍼스 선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절박하고 간절한 심정을 가지고 캠퍼스 선교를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캠퍼스는 전도를 위해 최후의 방어선과 같은 곳입니다. 캠퍼스 속에서 구령의 열정이 불같이 일어나게 하시고 지혜로운 방법으로 전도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대학 청년부와 캠퍼스 선교단체는 대학교 내에서 청년들을 만나 전도하는 최전방에 서 있습니다. 대학 청년부와 캠퍼스 선교단체를 위해 기도하고 지원하고 협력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대학교 내 기독교수와 교직원들이 캠퍼스 선교에 동참하고 학교 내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나게 하옵소서. 캠퍼스에서 말씀과 기도로 훈련된 젊은이들은 미래의 영향력 있는 교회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청년 대학생들이 미래를 이끌어 나갈 영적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소서. 외국인 유학생들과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증가하는 외국인 유학생 수는 십육만여 명에 달합니다. 이들을 위한 효과적인 전도 전략을 세우게 하소서. 유학생 선교를 위한 전문적인 유학생 사역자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시고 그들의 필요에 민감히 반응하게 하소서. 바른 신앙 교육과 제자 훈련을 받은 외국인 유학생들이 고국에 돌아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소서. 특별히 선교사 파송 제한 종족 국가에 속한 유학생들이 자국 선교의 중추적 역할을 감당하게 하소서. 이단과의 영적 전투를 위해 기도합니다. 캠퍼스에 들어오는 신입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단의 접촉을 경험합니다. 성령께서 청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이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단들의 온라인과 유튜브를 통한 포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분별하게 쏟아지는 정보 홍수 속에서 거짓 정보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하소서. 코로나십구를 통해 이단들이 한국 사회에 부각되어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코로나를 통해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이단들에 대한 대비와 대처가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하소서. 믿음의 동역자 없이 혼자서는 이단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지역교회, 캠퍼스 내 선교단체, 기독교수, 교직원 신우회가 연합하여 이단 대처에 힘을 내게 하소서. 올바른 대학 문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학 캠퍼스가 취직을 위한 취업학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발견하고 탐구하는 진리의 전당이 되게 하소서. 무분별한 성적 방종이 넘쳐나는 캠퍼스에서 건강한 성적 가치관이 세워지게 하소서. 컨닝, 표절, 대리출석 등 캠퍼스에서 부정행위들이 청년들의 가치관을 흐리고 있습니다. 미래의 주역이 될 청년들이 정직을 추구하는 윤리적 가치관을 갖게 하소서. 캠퍼스의 기독 청년들이 거대한 세상 문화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캠퍼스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백십 편 삼 절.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